김병지 선수, 아저씨, 사. 게임을 잘 하실 수 있을까?
일단 우리 세대는 다 조이스틱이잖아요. 키보드가 복잡해요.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요.
아, 병지컷.
일단 알아봐 주잖아요. 근데 또 괜찮지 않아요? 아님 말고. <laughs>
골키퍼지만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
아, 원래 그랬어요. 구십구 년 한번 리플레이 한번 봐보세요. 브라질전. 아, 그때 잘했죠.
제가 W를 누르면 골키퍼가 원래 나오는 건데 누르지도 않았는데 그냥 나오세요, 잘.
브라질이 세계 일 위일 때 골키퍼가 하프라인 이상 드리블 한다. 사기 캐릭이에요.
사실 김병지 선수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잘 안 써요.
또 많은 팬들이 김병지를 쓸 때는 드리블 능력치가 있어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잘 안 써요.
일단은 드리블 능력치를 한 사 성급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원래 속도가 빨라요. 상위 십 퍼센트 내로 만들어주세요. 아 참, 왜 골키퍼만 쓸 수 있냐고. 포지션 변경 가능하도록 만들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축구하러 온 거 맞죠?
네, 아, 한번 해보셨지 않아요?
많이 졌어요. 칠백억 가지고도 졌어요.
괜찮습니다. 오늘 먼저 올려드릴게요. 네. 저는 김혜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원래 한 팔십 년대 이름자가 혜영자가 많았던 것 같은데.
아, 구십오 년입니다.
<laughs>
계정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근데 만들려면 어렵잖아요, 이거?
이메일 있으시죠? 휴대폰.
아니, 당연히 있죠.
네. 아, 칠구 년. 저랑 얼마 차이 안 나세요? <laughs>
아니, 놀라고서 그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피파 잘해요?
잘하죠?
축구도?
축구는 잘 못합니다.
뭐야, 이거?
하면 어? 최대 개수를 초과했대요.
이게 우리 아들들이 아빠 걸로 만들어가지고 자식들이. 아니, 도대체 몇 개야?
이거 로그인해서 삭제해야 될 것 같은데.
모르는데. 우리 아들들이 다 만들었다니까? 법적으로 처벌 안 되나?
여보세요?
어, 태백아, 너 아빠 계정 가지고 있는 거 있지?
어. 어.
그 비밀번호가 뭐니?
왜?
그 산 이거야?
아니, 그거 아니야.
그 다음
어, 그거야.
좋아, 오케이. 여기 비밀번호가 뭐야? 오케이, 잠깐만. 아니라는데?
우리도 아이디가 여러 개라서 잘 몰라.
<laughs>
오케이!
됐다, 됐다.
어, 다음부터 아빠 거 쓰지 마.
그거 닉네임 모르는 애 있어?
공부 열심히 해. 피파 좀 그만하고.
포 대고 이자.
<laughs>
부담 갖지 않으면 안 돼. 그건 날리게 그냥. 내 거잖아, 이건데.
그쵸?
그러니까 뭐 내가 날리는데 뭐 어때? 얘가 좋아하는 팀은 아스널이에요. 둘째가 좋아하는 팀은 리버풀이고.
리버풀로 가는 게 어떠실지.
내가 좋아하는 걸 물어봐야지.
네. <laughs> 뭐, 무슨 팀 좋아하세요?
셋째가 좋아하는 팀은 토트넘이고, 난 사실 바르셀로나를 좋아해.
오.
오케이. 돈으로 그러진 않죠, 이거?
네. 감독을 정하셔야 돼요.
왜 없는 거야, 이거?
어, 아니.
네덜란드 없어? 히딩크 감독님 뽑아놓고 벤치에 못 앉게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복사하는 타이밍인데.
나는 무조건 축구는 사사이야.
아, 사사이요? 네, 네.
지배 축구를 좋아하니까.
그럼 투톱으로만 윙 안 쓰시고.
아, 윙은 사사이면 윙병지가 있잖아.
네. 아,
전략을 잘 짜는 감독이면 좋겠어. 그럼
저 이거 그냥 아무거나 뽑고.
아이, 그러면 안 돼.
아, 그러면 안 돼.
어, 클럽 감독이 괜찮아.
어, 클, 어.
어, 사사 있잖아. 쟤만 알아요. 리버풀 감독이지. 이 감독이 가는 리그마다 성공시키고 있고 또 가는 팀마다 재밌는 축구 만들고 있어.
어, 네. 어, 어, 그거 들어봤는데.
게겐프레싱이라고 선수들이 열나 뛰어야 돼.
아,
유튜브 각이면 나 뛰어야 된다 그러는데 <laughs> 선수 구성도 체력이 좋은 선수를 뽑아야 돼.
아, 네. 신규 복귀한 구단주들한테 지원해주는.
아, 당근을 좀 주는구나.
네, 네, 맞아요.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야, 이거 넥슨에서 잘했네, 이거는.
보상받으시고. 비피라는 건 여기서 돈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 선수팩은 이제 선수 뭐 나올지 모르겠는데 비피가 안정적이긴 해요.
아, 우리는 승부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많은 걸로 일단은.
아, 선수 카드로. 아,
현질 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십만 원 충전하셨습니다. 십만 원 다 쓰실 거죠?
요거 아니야? 어, 그럼.
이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구단 요거 사고.
와, 드디어. 제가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뭔데?
병지왕자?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laughs> 이미 사용 중이래요.
이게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꽁병지는 어떤 놈이 사용하는 거야, 이거?
음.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윙병지하고.
네. 드리블. 오, 사용 가능하고.
오! 오, 되다. 사실 윙병지하고 드리블은 실제 게임에서 보여주고 싶었는데,
<laughs> 아까 보상받으신 카드를 한번 까볼까요?
근데 스페셜 스펙이 낫지 않아요?
네, 이번에 새로 나온 팩이에요. 과연, 네.
두 개 열기?
과연 좋은 게 나올까요?
좋은 거 나올 거예요.
아, 걸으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런, 괜찮지 않아요?
아니에요. 별로입니다. 어, 이영표 선수 나왔어요.
아, 영표도 나온 거예요?
아, 어, 네. 그럼 제일 안 좋은 게 저거 일단 팔십오.
능력치가 구십삼 정도 돼야 좋은 거 아닌가?
그렇죠. 아, 서 있으면 진짜 안 좋은 거네. 아, 맨디. 야, 또 사네.
야, 또 별로네?
근데 지금 팔십오.
오! 내가 좋아하는 선수인데.
어, 진짜요?
이 선수가 없으면 맨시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 중간 역할에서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이 선수가 다 하는 거니까. 근데 피지컬은 사실 이거 상관없거든.
근데 게임에선 이제 피지컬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왜 그렇게 다른 거야?
진짜. <laughs> 내가 그러, 전화해봐야겠다.
누구한테?
넥슨.
실바가 직접 전화하라 그래.
아. 오, 번호 받았다. 오, 오바메양.
오! 이 선수도 이 구단 다 먹이 살리잖아. 어딘 줄 알아요, 구단?
어, 맨유.
아, 이런.
맨시티.
아, 이런.
아, 바르셀로나.
아, 축구하는 거 맞아, 지금?
아, 아스널, 아스널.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물론 득점력인데 일단 움직임하고 마지막 터치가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네. 아.
근데 이러면서 게임에 개발리면 안 되는데.
아, 이제 이게 강화 카드를 주는 건데.
예, 예. 옛날에 포병지 사건 알아요, 혹시?
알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
안 좋은 거 나오면
<laughs> 바로 약간.
어, 잉글랜드.
어, 어 좋지. 스트리지?
스터리지.
멘탈적으로 좀 문제 있지 않나?
아, 아, 진짜요?
지금 어디 있는지 한번.
트라브 존스포르? 어, 출장 정지 위기가 먹은 선수예요.
기사 보니까 불법 베팅인데 이거 방출 안 돼, 그러면 이거?
팔으셔야죠. 이거, 네.
바로, 바로 팔자, 우리는. 이적시장.
네. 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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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적시장이 금지돼 있어.
왜, 왜 금지되지? 뭐 하셨어? 제일 좋은 카드가 남았어요.
사실 이거 좋은 거 뽑으면 팀도 강해지는 거잖아.
그렇죠. 아니면은, 네, 그렇죠.
또 현질하면 되고. 자신 있지, 그럼.
<laughs> 오, 진짜, 오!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네.
메시 아니야? 어, 스페인.
에우제비오 진짜 많이 써요, 선수들이.
누군지 알아?
네.
지금 어디 팀 있는데.
지금은 몰라요. 피파야 게임에서 진짜 유명해요.
이, 이 선수는 레전드.
근데 왜 저렇게 돌같이 저렇게 흑백으로 되어 있는. 아, 지금 안 계시네. 어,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게임을 하게 되면 축구 선수에 대한 히스토리를 좀 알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다 까셨습니다. 저희 이제 뽑은 선수들 정리해보면 이렇게 영어로 티씨 있고 지알 있고 다 시즌이 다르잖아요.
시즌 다른다는 게 뭐예요?
어, 한 선수가 시즌이 여러 개예요. 그러니까 만약 이게 티티, 타, 타, 테, 아, top transfer.
티티 뭐예요? 음, 아, 아, 얘는 탑캐시야?
아, 이적료 비싸거나 이적을 해서 뜬 선수.
<laughs> 탑캐시야?
요즘 유행하는 게 이거 두 개를 많이 하거든요. 여기 강화 패키지에서 삼 강, 오 강까지 줄 거예요, 아마.
아, 빨간 거에서?
네, 최대 오 강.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좋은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나쁜 선수가 나올 수도 있어서 비피를 받으시는 게 어떠실지.
난 빨간색 사야지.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
근데 이게 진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나오면 얼마까지 나오는데?
몇 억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가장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오티더블유 오십 명이요. 한 개 더 개봉해볼까요?
하나 더?
네. 아, 별로, 별로, 오.
안 좋은 거야?
십일월 강화 상자.
요거?
네. 네.
아, 그렇지, 한 번에 하자고.
네. 오, 오 강, 오! 오 강이면 진짜 좋은 거예요. 와, 오 강! 지알 백 명 먼저.
야, 진짜 내가 여기서 모르는 선수 많네. 야, 살라, 어, 대야.
살라이.
대야는 필요 없고, 김병지가 있으니까.
네, 네.
내가 잘할 때는 애도 없었어. 우리 세대는 누군지 알아? 반데사르.
아, 반대살. 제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나하고 나이가 똑같은데 나보다 조금 잘했어.
어, 진짜요? 와.
키가 큰 바람에. 내가 만약 키가 백구십이었으면 반데사르는 몇 년 없었지.
아. 아, 진짜요? 아, 그럼 혹시 한번 붙어보신 적 있으신지?
붙어봤지.
어? 와, 진짜요? 누가 이기세요?
<laughs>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인터넷이 이렇게 사람을
<laughs> 어, 네덜란드를 상대로 해볼 만하다며?
해볼만 하대.
네.
<laughs> 아, 그때 베르캄프가 있었구나.
나왔어요. 어? 아, 이, 아, 저 이 사람이 골키퍼인 줄 알았어요. 여기 뒤에 골키퍼.
저때부터 약간 나가긴 나갔어. 많이 나갔어.
아, 아 그럼 삼 대 영으로 진 거, 아, 사 대, 오 대 영?
마음 아파, 마음 아파.
아,
그때 감독이 누군지 알아?
아니요?
김병지 아저씨가 제일 미워하는 감독이야. 그 아저씨가 감독이야.
아, 히딩?
자, 메시 가는 거야.
어?
오! 진짜 빠른데.
시즌이다.
오, 챔피언스 오브 브라질.
어, 오! 와, 완전 좋은 것 같은 거예요. 아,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너무 저한테 영광이고 감사드리고, 근데 제가 그만큼 제가 준비를 못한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 회차 나갈수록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